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한 지가 2년 45일, 2년 1개월 14일 되는 날입니다. 제가 구독자 1000명일 때 유튜브로서 살아남기에 대해서 이 유튜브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2탄으로 어제 13일부로 이제 제가 구독자가 2000명이 됐는데 고객님들 감사하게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로서 이 생활하고 살아남는 거에 대해서 제가 느낀 걸 진솔하게 지금 설명을 한번 드려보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 지금 제 나이가 50 중반을 훨씬 넘었는 상태인데 2년이 이렇게 맨 그때도 50 중반대니까 시작할 때 제 주변 사람들이 체하라, 그 뭐 되도 않는 걸 하려고 하느냐, 새로운 거 힘든 걸 왜 도전을 하느냐 하는데, 저는 뭐 제 나름대로 이 방식이 있고 해서 그냥 무시하고 제 룰대로 그냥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는데, 저는 제가 유튜브를 했을 때 6개월 됐을 때 그때 슬럼프를 되게 많이 느꼈다. 그만둬야 되겠다. 너무 제가 올린 영상들이 튀지를 못하고 구독자도 늘지를 안 하고 이러니까 너무 힘들다. 그래서 한번 슬럼프를 많이 겪은 적도 있는데, 그 시점에 제가 이 새로 마음가짐을 먹었는 거는, 구독자 중에 당신 유튜브를 보니까 그래도 도움이 되는 게 많은데 왜 하다가 안 올리느냐, 한 달 정도 안 올리니까 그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몇 명이 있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진짜 그 고민을, 엄청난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그때 지금 다시 시작해서 또 슬럼프가 온다고 그만둔다 이 생각을 할 것 같으면 안 한다. 근데 고민을 장기적으로 한 이유가 이제 그걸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거의 한 달 가까이 20 며칠간 고민을 하다가, 자, 그러면 새로 한번 해보자. 방법을 조금씩 변화를 주자. 스트레스도 즐기면서 갈 수 있고, 이 구독자가 꼭 안 늘고 해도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내가 이걸 즐기면서 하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다시 시작을 했고, 그게 지금 2년 45일이 돼가고 구독자가 2000명이 됐습니다. 다 고객님들 덕분입니다. 물론 제가 도움을 제 설명이나 뭐 구매해서 도움을 받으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저 또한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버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제일 처음에는 인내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제를 해야 되고 모든 일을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되지만은 현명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그래도 많은 공부를 해야 되고 다른 유튜버들의 방송도 봐야 되고 모든 거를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끈기인데, 이 하다 보면은 구독자가 안 늘고 판매량이 너무 안 나올 때는 되게 힘이 빠지고 고통스러울 때도 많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그 또한 즐기고 내 스스로 이걸 해결해 가는 방법을 연구하는 거지, 누가 내 삶을 대신 살아주지는 않는다 하는 게 제 결론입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제 영상을 보고 만족하는 거는 제가 솔직 담백하게 가장 광고 없이 솔직하게 리뷰를 하고 솔직한 가격으로 마진을 적게 보고 판매를 하는 게 고객님들이 제게 다가오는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늘 이 유튜버로 살아남는 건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지만은 자기 개발과 내가 리뷰할 내용에 대해서 세밀하게 공부를 해서 정확하게 전달되는 것이 고객님들이 내 유튜브에 구독을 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알람 설정한다 하는 그런 결론이 생기고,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 또한 많은 노력을 한다 하는 거고, 그 또 이래 유튜브를 하다 보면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뭐 이런 내용이 많습니다. 그 내용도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아닌 건 아니고, 그건 소신껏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 말 한다고 여기에 귀 기울이고 저 말 한다고 저기 귀 기울이고 하면 제 중심이 없어지기 때문에 중심을 잡고 소신껏 이끌어가는 것이다. 이 유튜브로 살아남는 거는 누구나 아무나 다 하지는 못합니다. 누구나 쉽게 유튜브에 접어 들어가 시작을 하지만 누구나 쉽게 살아남고 수익 창출이 되고 유튜브로 살아가기는 힘들다. 모든 것은 5% 이내, 그 일부가 유튜브에서 살아남는 것이다. 2년 넘게 돼서 구독자 2,000명인데 무슨 유튜브를 하고 살아남는자 하느냐 하는 거는 고객님들의 판단이에요. 제가 판단하는 것. 제가 제 자신을 잘 알고 고객님들 저한테 많은 물량을 구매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그 힘으로 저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맹하다 보면은 가끔씩 슬럼프가 옵니다.
어느 순간 유튜브에 오늘 구독자가 몇 명 들어왔나 이래 보면 어떨 땐 빠져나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판매자로서 리뷰를 하기 때문에 같은 제품이 또 올려고 또 올려고 했을 때 구독자님들이 지루해하고 저도 느낍니다. 그렇지만 저는 판매자로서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제품을 계속 올릴 수는 없다. 올렸던 제품이지만은 또 리뷰를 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그건 고객님들께 이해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결론을 내려면은 유튜버로서 생활하는 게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고 자기가 자기 마음의 컨트롤과 모든 자제력을 잃는다. 슬럼프를 잘 이겨내지를 못한다. 어쨌거나 슬럼프는 오게 되어 있습니다. 100만 유튜버라고 해서 슬럼프가 없는 건 아니다. 거기다 악의적인 댓글도 들어온다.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전체적으로 댓글 자체나 구매 만족도가 80% 이상 좋아요가 나오면은 저는 거기에 만족한다 생각합니다. 어차피 악의성 발언은 1, 2%는 나오기 마련입니다. 제 반대파에 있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도 있고, 제가 설명을 또 정확하게 인지되지 않아서 설명을 했을 때 저보다 잘 아시는 분들이 거기 또 댓글 나올 때는 저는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쉽게 덤벼드는 유튜버지만은 그 유튜버로서 생활하면서 수익 창출과 내가 살아가는 거는 분명한 거는 자기 개발입니다. 저는 판매용으로 유튜브를 하니까 좋은 상품, 품질이 좋은 상품을 많이 리뷰해서 다른 것보다 저렴하게 판매하는, 고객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유튜버로 생활을 하기를 바랍니다. 제 바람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도 제 제품을 구매했을 시 만족도가 높았으면 하는 바람이고, 저 또한 그런 제품들을 엄선해서 고객님들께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3,000명이 되면 또 다시 올릴란지 모르겠지만은 오늘은 구독자 2,000명이 돼서 고객님들께 감사의 인사와 함께 제가 유튜브로 살아온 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